오늘은 한 주 시작하는 또 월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아이들 지금 삼색이하고 치즈 잘 먹고 있어요. 제가 이거 세팅하고 나면 허리가 엄청 아파요. 예, 조금 굽혀 갖고 하거든요. 원래 허리가 안 좋은데다가 여기 딱 좀 이 제 높이대로 서가 할 수 있으면 엄청 좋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굽히니까 세팅하고 나면 엄청 허리가 아파요. 그리고 여기 저쪽에 아이들 가져갈 거 지금 다 세팅해가 여기 담아 갖고 이래 가거든요. <laughs> 다 저 주는 부위 부위가 조금 틀려서 제가 이 통이 좀 복잡합니다. 보면. <laughs> 그리고 통들을 어떨 때 이제 사람들이 새 거를 버리거든요. 쓰지도 않은 걸 많이 버려요. 그걸 다 이래 깨끗이 다시 씻어 갖고 이래 제가 재활용해 가 쓰거든요. 자꾸 여기 가져오는 그릇을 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통이 각양각색입니다. <laughs> 오늘도 날이 조금 차워요. 날씨가 엄청 차워서 지금 이쪽에 아마 눈이 많이 온 것 같아요. 용감이 다롱이가 밥 먹는 거를 보고 이쪽으로 왔거든요. 용감아, 용감아, 용감. 다롱이가 저쪽에 있는 걸 보고 왔는데 용감이도 이래 내려오는 걸 봤거든요. 다롱아, 다롱아, 용감아. 아이들이 내려오는 걸 내려와가 먹다가 어디 가는 것 같아요. 다롱아. 제가 일 가는 날은 여기 지키고 먹는 걸 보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용감아. 아이들이 밥 먹으러 내려가는 거는 봤는데 지금 밥을 조금 먹다가 어디를 간 것 같아요. 용감아.
어제 저녁에 또 여기 와서 저녁으로도 꼭 이렇게 챙겨줍니다. 특히 까미 네오는 둘이 다 조금 몸이 구내염 허피스가 있는 아이들이라 항상 밥을 이런 식으로 저녁에도 챙겨주고, 사료는 항상 투입되어 있어요. 저는 사료도 많이 투입하지 않습니다. 딱 먹을 양만 하고 딱 진할진할 사료를 없으면 채워놓고 그러거든요. 하늘아, 역시 하늘이는 <laughs> 나무 위에서 오나 안 오나 기다리는 것 같아요. 하늘아, 좋아갖고 어제는 하늘이가 옆에 오더만 살며시 기대더라고요. 너무 어린 나이에 엄마랑 독립해서 그랬는가. 하늘아, 이리 와. 네오야. 어제 네오도 많이 먹었어요. 네오야, 빨리 와. 자, 하늘아, 여기 와서 먹어. 우리 하늘이 먹고. 그래, 옳지. 하늘이도 하나. 우리 하늘이, 자, 하늘이 좋아하는 거. 그지? 하늘이 먹고. 하늘이는 봐요. 투정 없이 잘 먹죠. 하늘아, 그거 먹고 있어. 응? 햇빛이 지금 부셔요. 오늘은 조금 날이 많이 밝아졌어. 네오야, 아유, 우리 네오 먹고 싶어서 저 봐요. 네오야, 나 니꺼 맛있게 먹어. 네오가 요즘은 <laughs> 네오 새를 날름날름 하고 빨리 내려와. 저 봐요, 먹고 싶어갖고. 네오야, 내려와. 어? 어서 내려와. 아유, 너무 아가 왜서요. 어서 내려와. 내려와서 먹어. 빨리 먹어, 그래. 어서 많이 먹어. 그래, 내려와서 먹어. 그래, 먹어라. 아유, 저 다리도 엄청 약하고 가늘해요. 그래, 처음 왔을 때보다는 많이 좋아졌거든. 처음에는 아이가 엄청 정말 작았어요. 작고 약했어요. 까미야, 까미야. 까미야.
까미는 조금 있다가 이래도 나타나요. 항상 이래 조금 늦게 또 까미가 오더라고요. 또 아이들이 몸이 조금 안 좋으면 한 끼 굶고 그러거든요. 네오야 많이 먹어. 어서 먹어, 괜찮아. 네오는 눈치를 엄청 봐요, 아이가. 아마 여기 오기 전에 이래, 엄청 밥 구하러 다닌다고 눈치를 많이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눈치를 엄청 보고 여기 왔을 때 털이고 뭐고 엄청 정말 안 좋았거든요. 예전에 까미가 그랬는데 까미가 꾸준히 여기 평온한 생활을 하고부터는 아이가 얼굴이고 뭐고 많이 좋아졌어요. 어서 먹어. 하늘아, 지금 여기 까미 거는 항상 여기 있거든요. 까미 먹을 거, 항상 아이들 먹을 게 여기 이래 나중에 오는 애들은 항상 제가 챙겨놔요. 제가 오늘 또 일을 가는 관계로 빨리 여기 아이들 챙겨주고 서둘러야 되거든요. 항상 바빠요. 제가 직장 근무 나가는 날은 엄청 바빠요. 그래서 여기 아이들 밥을 챙겨주고 돌아왔다가 안 먹은 아이들 다시 챙겨주고 그러거든요. 어서 먹어, 괜찮아. 저래 봐 깜짝깜짝 놀래죠, 아이가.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저 고기국밥하고 생선 닭가슴살 이래 혼합한 거하고 먹고 나면 끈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사료도 먹어야 돼요. 사료는 항상 사료 급식소 저기 저쪽에도 두 군데다가 사료를 놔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까미나 하늘이, 구름이, 네오가 언제든지 사료도 먹을 수가 있어요. 거기 옆에 물들도 엄청 많이 배치를 시켰고요. 보면 저 우산 있는데 바로 그 저곳에 우산 덮어놓은 데 사료 있고요. 그 밑에도 사료를 저장해 놓은 곳이거든요. 항상 제가 아이들 다 먹고 나면 또 이래 점검을 이래 하고 그래요. 여기 물도 항상 옆에 있죠. 저기 사료를 투입이 되면 여기 물도 항상 있고, 저쪽에는 까미가 여기 잘 있기 때문에 저쪽도 물이 있어요. 아이들이 물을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물이 깨끗하죠. 항상 갈아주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깨끗해요. 물이 중요해요. 여기 아이들이 사료를 먹고 나면 물을 꼭 먹어야 돼요. 어제도 제가 물을 전부 다 하루도 빠짐없이 갈아주기 때문에 물이 깨끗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사료도 항상 또 투입이 돼 있어요. 보면 사료도 항상 투입이 돼 있죠. 예, 사료 이렇게 딱 우산 속에 이렇게 막혀져 갖고 사료도 항상 투입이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이들이 네오나 까미와 하늘이 구름이가 언제든지 배고픔을 면할 수 있는 모든 게 이래 그래도 이래 되어 있어요. 아, 우리 네오는 아직 먹고 있어요. 하늘아, 많이 먹었어. 씩씩한 우리 하늘이. <laughs> 여기 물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야산 길 아이들한테는 물이 되도록이면 눈에 띄도록 보이는 곳에 이래 둬야 되거든요. 제가 물 공급만큼은 더 신경을 써요. 그리고 항상 이래 밤에 나쁜 공기 내려앉아 있기 때문에 물을 매일 이래 갈아주고요. 아침에 바쁘면 제가 일 마치고 왔어도 물을 전부 다 또 새 물을 갈아줘요. 그래서 그나마 여기 제가 밥을 먹이고 난 이후부터는 아픈 아이들이 많이 이래. 이거 제가 케어하는 애들은 발생을 많이 안 해요. 어쩌다가 조금씩 아파도 빨리 회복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료만 챙겨주고 그냥 내버려두면 아이들이 건강에 이래 문제가 생기기 쉽거든요. 여기도 보면 제가 여기는 다 다롱이 용감이가 항상 이쪽을 많이 그해요. 물이 있죠. 물이 항상 깨끗해요. 물이 깨끗하죠. 여기도 물이 있어요. 집 두 채가 있죠. 여기도 물이 있고, 집도 제가 항상 위에 깨끗하게 이렇게 닦아 놓고, 사료도 옆에 항상 저렇게 투입을 시켜요. 다 먹었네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제가 또 혹시나 먹고 갈 경우 사료도 지금 나중에 또 제가 영상을 종료하고 저기 투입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배고프지 않게 어제 저녁에 사료를 투입했는데 깨끗이 다 먹었네요. 다롱아, 다롱. 그러니까 되게 여기 아이들은 허덕이지를 않아요. 항상 제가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용감이 다롱이는 제가 올 때 봤거든요. 봤는데 조금 먹고는 아마 저기 사료를 싹 다 먹은 거 보니까 배가 조금 불러 오늘 조금 저쪽 거는 미숙하게 <laughs> 먹은 것 같네요. 그러니까 사료도 제가 매일, 왜냐면 이 산화되거든요. 여기는 또 오픈돼 갖고 야산이라서 사료를 그냥 두면 금방 산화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 종료하고 나면 여기 또 전부 다 점검해서 사료를 간간히 아이들 먹을 만큼 또 투입하고, 또 저녁에 또 와서 없으면 또 사료를 투입합니다. 그러니까 사료도 뽀송뽀송하니까 사료도 아이들이 잘 먹어요. 한 톨의 사료도 저는 허비하지 않게 관리를 해요. 그만큼 제가 어떤 여기는 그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후원을 받지 않기 때문에 정말 제가 딱 알뜰하게 관리를 하거든요. 여기 아이도, 여기도 참색이 치져 있는데도 아침에 먹었지만은 갈 때 되면 제가 사료를 꼭 투입시켜요. 왜냐하면 사료가 보송보송하거든요. 즉시 즉시 제가 사료를 투입하기 때문에 사료가 참 보송보송해요. 집에서 이래 딱 먹을 만큼 가져오고 저녁에도 그렇게 하고요. 관리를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물과 청결한 이래 먹거리 이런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먹는 것보다 여기 아이들은 솔직히 더 신경을 씁니다. 그래야 아이들 건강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어차피 케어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다 아파도 이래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 제가 엄청 신경을 써요. 그리고 아이들 편안할 수 있는 공간. 어쨌건 오늘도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다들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찹습니다. 감기 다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